도고온센역 앞에서 여정을 시작합니다. 역사 옆에는 마쓰야마의 명물인 보짱 열차가 서 있습니다. 메이지 시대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작은 열차는 도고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화면 앞쪽에는 인기 명소인 카라쿠리 시계가 보입니다. 정해진 시간이 되면 인형들이 올라와 이야기를 재현하며 많은 관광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지금부터는 도고 하이카라 거리입니다. 관광객들에게 인기 있는 가게들이 늘어서 있어 걷기만 해도 즐거운 곳이죠. 상점가에 들어서 얼마 지나지 않아 감귤 주스와 젤라토로 유명한 텐팩터리 도고점이 나옵니다. 감귤 품종마다 맛이 완전히 달라 여러 종류를 비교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입니다. 이 거리를 따라가면 일본 최초의 수도꼭지에서 귤주스가 나오는 가게로 알려진 에히메 식탁 1970이 있습니다. 1970년대 에히메 가정을 재현한 매장에는 무려 20종류의 귤주스, 수도꼭지가 줄지어 있어 매우 인상적입니다. 수도꼭지를 틀면 귤주스가 나온다는 에히메만의 독특하고 즐거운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근처에는 온천마을 특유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기념품 가게들도 많이 있습니다. 도고 온천 로고가 들어간 미니 타월이나 비누, 감귤향 잡화 등 여행 기념품으로 딱 맞는 제품들이 다양합니다. 또한 자고텐이나 귤 도넛처럼 걸으면서 간단히 즐길 수 있는 현지 먹거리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가면 앞쪽에 러선 편의점이 있는 사거리가 보입니다. 이곳이 상점가의 중심 지점입니다. 사거리에 도착하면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그 길이 바로 도고 온천 본관으로 이어집니다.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돌면 도고 온천 본관으로 이어지는 작은 길이 나옵니다. 이 길에도 잠시 들러보고 싶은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있습니다. 코너 근처에는 감귤 디저트로 유명한 에히메 과실클럽 미칸노키가 있습니다. 이욕간 젤라토와 귤 젤리 등 화려한 디저트가 가득해 보기만 해도 즐겁습니다.
근처에는 도고 온천 한정 소품을 파는 가게들도 있어 온천마을 특유의 분위기를 느끼며 본관으로 향할 수 있습니다. 아케이드 끝에 다다르면 웅장한 목조 건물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곳이 바로 도고 온천 본관입니다. 지금부터 도고 온천 본관을 시계 방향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정면에서도 메이지 시대 목조 건축 특유의 복잡한 지붕 구조가 잘 보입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기와의 겹침과 목재 장식이 선명하게 드러나 본관의 정교한 솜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영상에는 나오지 않지만 건물 위쪽에는 신로카쿠라는 작은 누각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곳에서 북을 쳐 시간을 알렸다고 전해져 본관을 상징하는 요소로 남아 있습니다. 조금 더 걸으면 사람도 적어지고 오랜 세월을 견딘 나무의 질감과 굵은 들보의 힘이 느껴지는 공간이 나타납니다. 역사 있는 건물이 주는 깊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건물 뒤편은 관광객이 적어 구조를 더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메이지 시대에 증축되거나 보수된 부분도 확인할 수 있어 세월에 따라 변화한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는 지붕의 입체적인 겹침이 특히 잘 보여 본관의 건축이 얼마나 정교한지 알 수 있습니다. 건물을 따라 걸으면 측면의 장식과 환기창 등 정면과는 또 다른 분위기가 나타납니다. 같은 건물이라도 각도에 따라 느낌이 크게 달라집니다. 길을 따라 계속 가면 다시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이로써 도고온천 본관의 외곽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시점을 바꾸며 바라봄으로써 도고온천 본관이 지닌 역사와 건축의 매력을 더욱 느끼셨을 것입니다.